안녕하세요. 11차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1차시에서는 IR 센서와 리모컨으로 LED를 켜는 시뮬레이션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IR 센서와 리모컨의 제어 원리를 이해해서 IR 센서와 리모컨을 연결할 수 있어야 하고요. 리모컨의 각 버튼의 입력값을 확인해서 IR 센서에 리모컨의 값이 들어왔을 때 LED를 제어할 수 있는 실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R 센서에서 리모컨과의 값을 전달 방법에 대한 프로그래밍 실습을 해볼 예정이고요. IR 신호를 활용해서 LED를 켜고 버튼 한 개의 on, off 스위치 프로그램의 다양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R 센서와 리모컨을 연결하면 해당하는 키값을 command 값으로 serial 모니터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에 전원 버튼은 0의 값의 command가 반환해서 오고요. 9번 같은 경우는 26에 해당하는 command 값이 옵니다. 저희가 IR 수신기와 리모컨을 활용해서 해당하는 값을 읽어드렸을 때 command 값을 확인을 하면 그 command 값에 의해서 몇 번 버튼이 눌러졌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모두 serial 모니터에서 확인을 가능한데요. 자, 틴커캐드를 활용해서 IR 센서와 리모컨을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를 하나 만드시고요. 자, IR 하고 remote라고 제목을 변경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우노 로테이션 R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IR 센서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breadboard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자, 리모컨을 찾아야 되는데요. 구성 요소는 모두 하셔서 리모컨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적외선 리모컨을 하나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적외선 센서의 수신기인 IR 센서를 하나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자, 여기 IR 센서 있고요. 자, breadboard에 위치시키고요. 출력, 접지, 전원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자, 그러면 5V에서 먼저 breadboard로 전원을 연결하도록 하고요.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출력 같은 경우는 저희는 회로 핀 번호를 5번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까요? 네, 5번을 이용을 해서 두 번째 핀 번호는 접지 그라운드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전원 5V가 되겠습니다. 자, 색상 구분하기 위해서 5V인 빨강색 부분 바꿔주시고요. GND는 그라운드 검은색 와이어 색상으로 바꾸어주어서 회로도를 조금 더 편리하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IR 센서와 리모컨에 해당하는 command 값을 주고받기 위해서 먼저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각 값들이 정확하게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코딩을 작성해 볼게요. 자, 코드 눌러주시고요. 문자 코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가 필요하니까 라이브러리 메뉴 중에서 저희는 IR remote, IR 센서를 decoding할 라이브러리를 추가하고요. 그 다음 IR receive 핀을 저희가 5번 핀에 했는데 정수형으로 받지 않고 이번에는 define 선언식으로 선언을 해서 IR receive 핀은 5번으로 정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Void setup serial 모니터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serial begin 시작하는 baud rate 9600 전송 속도의 코드 작성해 주시고요. IR receive니까 IR 센서 핀이 시작될 수 있도록 시작을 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IR receive 핀을 5번으로 선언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setup 부분을 정의해 주시고요. Void loop 부분. 자, 해당하는 값이 입력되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if 만약에 해당하는 receive decode에 해당하는 함수의 값이 온 것이 입력된 것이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네. IR receive에서 IR 신호를 수신하고 decoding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 명령 값을 추출해서 serial 모니터로 출력을 하게 되는데요. 다음 IR 센서를 위해서 일단 IR receiver resume 함수를 실행을 해 놓고요. 그런 다음에 저희는 int command 변수의 IR receive에서 decode된 데이터의 command 명령어를 command에다가 넣는 명령어 함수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값을 serial print에 의해서 들어온 command 명령어 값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serial 모니터로 출력할 수 있는 실제 명령 값을 추출해서 출력할 수 있는 명령어에 의해서 각 버튼들이 몇 번의 값으로 인식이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소스 확인이 됐으면 시뮬레이션 시작해서 각 코드 값을 serial 모니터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있는 전원 버튼입니다. 자, 0번이 확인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1, 2, 네, 3번 없이 4번으로 출력이 되네요. 0번을 눌러보겠습니다. 0은 12번, 1번은 16, 17, 18, 20, 21, 22, 24, 25, 26까지 출력이 되네요. 가끔 누르는 버튼에 의해서 24가 두 번 출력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마우스로 한 번씩 클릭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버튼들을 저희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0, 1, 2, 4, 5, 6, 8, 9, 10 이러한 command 값을 확인을 했으니 각 버튼을 눌렀을 때 LED를 켜는 소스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뮬레이션은 중지하시고요. 자, 이렇게 작성된 회로도는 그대로 serial 값을 출력하는 것으로 그냥 두시고요. 틴커캐드 대시보드로 다시 나가겠습니다. 자, 해당하는 리모컨과 IR 센서에 있는 것을 복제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IR 리모트 LED라고 제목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버튼을 눌러서 LED가 켜는 리모컨을 사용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제목 바꾸고, 자, 소스 프로그램에서 어떤 부분을 바꿔야 되는지, 회로도에서 어떤 부분을 바꿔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리모컨을 사용할 때 0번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채널을 바꾸거나 또는 1번 버튼을 눌렀을 때 모터가 움직인다던가 또는 자동으로 스위치를 켜거나 또는 커튼을 자동으로 움직이거나 이런 스마트홈에 관련된 실제 생활에서 저희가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LED를 한번 켜보는 거를 해볼게요. 자, LED가 있으면 저항도 필요하겠죠. 자, 저항의 마이너스 부분은 음극과 연결을 해주시고요. 검은색, 그리고 양극에서 다이오드로 터미널로 나와서 저항으로 나와서 저희는 핀 번호 9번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핀 연결. 자, 저항 같은 경우는 저희가 330옴짜리를 사용을 하면 빛의 밝기를 조금 더 밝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IR receive는 그대로 센서가 breadboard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각 번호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코드의 어떤 부분이 변경되어야 되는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IR 센서는 5번에 연결되어 있고 LED는 9번과 연결되어 있는 회로도를 보시면서 코드 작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LED 핀을 int RLED에 해당하는 번호를 9번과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IR receive 핀은 그대로 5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Setup 부분에서도 serial 모니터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IR receive 핀은 5번에 연결돼서 시작을 했습니다. 핀 모드에 자, RLED는 아웃풋으로 선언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setup 부분은 모두 끝났습니다. 자, if 부분에서 저희가 루프에서 어떤 부분을 바꿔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저희는 IR 리시버에서 자, decode된 값을 통해서 IR 신호를 수신하고 decoding 하는데 사용이 됐고, decode IR 데이터의 command 명령을 실제 추출해서 serial 모니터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 만약에 if 해당하는 command가 몇 번과 같으냐, 자, 저희 확인해서 번호에서 1번에 해당하는 것이 16번에 매칭되는 값을 추출할 수가 있었죠. 자, 그러면 저희가 1번을 눌렀다면 해당하는 IR 데이터 command는 16이라는 숫자가 들어왔을 거고요. 리모컨에서 1번을 눌렀다면 digital write RLED 핀에 해당하는 것을 불을 켜주면 되겠죠.
그것이 아니라면 else digital write RLED 핀을 꺼주면 되는 거고요. 자, 다음 약간의 delay는 조금 주어서 다음 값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조금 가질 수 있도록 해보죠. 자, 이렇게 if문을 가지고 저희가 기존에 decode된 IR 데이터의 command 명령을 받아서 그것이 1번 키로 리모컨 버튼이 눌렸다면 RLED를 켜고 그렇지 않다면 low 꺼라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시뮬레이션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시작 누르시고요. serial 모니터도 같이 확인을 하시면 좋고요. 네. 그 상태에서 저희가 1번을 눌러보겠습니다. 1번 누르면 자, LED 핀이 불이 들어왔죠. 자, 그런데 소스에서 자세히 보시면 16번인 1번이 눌려졌으면 digital write high에서 불을 켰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어떤 버튼을 눌러야 꺼질까요? Else이기 때문에 자, 4번을 누르거나 또는 1번을 눌러서 켜서 2번을 누르거나 1번을 16번을 켜서 9번을 누르거나 모두 다 꺼지는 상황이죠. 자, 이럴 경우에는 high에서 low로 바뀌는 버튼이 여러 개가 생기게 되고요. 두 개의 버튼인 1번이 켠다면 2번을 끈다. 그러면 이 리모컨을 활용하는 버튼을 두 개를 on/off 스위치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센서들을 사용할 때에는 버튼이 모자랄 수도 있고 그리고 해당하는 버튼을 하나의 LED를 켜기 위해서 두 개씩 쓴다는 것은 조금 낭비가 되겠죠. 그렇다면 저희는 조금 생각을 바꾸어서 toggle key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toggle key는 1번을 눌렀다면 16번이라는 command 명령어의 값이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현재의 flag 상태가 꺼져 있는 상태라면 켜야 할 거고요. 켜져 있는 상태라면 꺼야 되겠죠. 1번을 눌렀을 때 꺼졌으면 켜고 켜져 있는 상태라면 끄게 될 겁니다. 이렇게 toggle을 한번 사용을 하는 시뮬레이션을 작성을 해 볼게요. 시뮬레이션 중지하시고요. 다시 대시보드로 나가 보겠습니다. 네, 설정 도구에서 복제해서 사용을 하고요.
제목도 IR remote LED 01이라고 변경시켜 주겠습니다. 자, 회로도는 그대로입니다. 단지 저희가 1번을 LED로 켠다고 하면 1번을 누르고 현재가 꺼져 있으면 켜자. 그래서 상태를 켜져 있는 상태로 바꿔주고 켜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1번을 눌렀을 때 toggle 상태를 다시 꺼짐 상태로 하고 LED를 끄자. 자, 그러면 저희는 LED를 켜고 끄는데 버튼 한 개만 사용을 하게 되는 거겠죠. 어떤 부분을 바꿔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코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미 저희가 IR 리모트 핀 번호는 5번, RLED 9번과 연결되어 있는 회로도 그대로이고요. 단지 int flag, 자, 상태를 확인하는 스타트는 0번으로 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start flag를 1로 시작하든지 0으로 시작하든지 상관은 없고요. 저는 0으로 시작했으니 RLED 그대로 아웃풋으로 해 있고요. 자, 이 부분에서 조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IR receive decode 해서 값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command 상태를 확인을 한 거죠. 그러면 저희가 정말 이 상태가 flag 상태와 눌러져 있는 1번인 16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command 상태는 16번이고, 자, 그리고에 해당하는 것이 and 표시 두 개입니다. 자, 그런 다음 flag가 현재 0에 해당하는 값과 같다면 이렇게 되겠죠. 처음에 flag를 0을 했습니다. 0이라는 것은 지금 LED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중괄호 열고 여러 문장이니까 중괄호 열어야겠죠. 자, serial printer로 현재 상태의 command가 정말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Serial print command serial print. 자, 컴마를 좀 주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다시 serial 점 print ln. 자, 한 줄이 다 끝나고 나고 flag까지 출력을 했다면 command는 16번, 1번이 눌려졌을 거고 flag 상태가 0번일 겁니다. 그러면 저희는 불을 켜도록 하고요. 불을 켰기 때문에 현재 flag 상태가 1일로 바꿔주는 겁니다. 현재 버튼을 한번 눌러서 불을 켰고 현재가 켜져 있는 상태라고 flag를 1로 바꿔주는 거죠. 자, 그렇지 않다면 else 부분도 어떤 부분이 바뀌어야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Else 역시 여러 문장이기 때문에 중괄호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serial print 합니다. 자, 무엇을 프린트 해볼 거냐면 다시 16번인 1번이 버튼이 눌러졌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Serial print 역시 구분제를 위해서 컴마 표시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erial print 줄 바꿔서 현재 flag도 1로 바뀌었는지 확인하고요. 자, 1인 상태였다면 자, else if 조건이 조금 필요하겠네요. Else로 하면은 다른 버튼이 눌려질 수 있기 때문에 자, command는 다시 16번이 들어왔고 그리고 and 2개 flag가 위에서처럼 불이 켜져 있는 1인 상태가 됐다면 저희는 16번과 flag가 1인지 확인하고 LED는 low에서 끌 겁니다. 켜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저희는 LED를 끈 거고요. 그렇게 끄고 나면 저희는 flag를 다시 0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꺼져 있는 상태가 0번인 거죠. 자, 그렇게 닫고 delay 잠깐 시간 주고 다음 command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을 약간 벌게 하면 되고요. 루프가 끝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소스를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전체 코드를 한번 볼까요? 자, 어떤 값이 만약에 들어온 decode 값이 있다면 저희는 그 데이터 값을 command에 저장했습니다. 그렇게 command에 저장한 것이 16번은 1번에 해당하는 코드 값이었고요. Flag 상태가 0번이냐 LED가 꺼져 있는 상태라면 저희는 LED를 켤 거고 flag를 1로 바꿀 것입니다. 반대로 그렇지 않고 command가 16번, 1번이 다시 눌러졌는데 flag가 1이었다면 현재 LED가 켜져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LED는 꺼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꺼져 있는 상태인 flag 0으로 다시 세팅해주고요. 시간차 delay 주고 루프 계속 돌면 되겠죠. 자, 시뮬레이션 시작 눌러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rial 모니터 확인하시고요. 자, 밑에 serial 번호 보시면서 1번 버튼, 네, 16, 0이 입력이 됐고, 그리고 자, LED가 켜졌습니다. 다시 한번 누르겠습니다. 16 LED 1번, 네, 다시 불을 꺼져 있는 상태 flag 번호도 바뀌게 된 것이죠.
자, 여기서 16하고 16 부분이 두 번씩 출력이 되는데 기존의 소스에서 지워야 되는 부분을 하나 확인하겠습니다. 자, IR decode 데이터 값을 추출해서 command에 놓고, 자, 저희는 if문 만약에 16번, 1번이 눌려지고 flag 상태가 0인 상태가 된다면 하는 위쪽에 serial print ln 부분을 하나 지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장을 완전히 지워도 되지만 보통은 시뮬레이션 중지하시고 나중에 또 이러한 문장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슬래시 두 개에서 주석문 처리를 하겠습니다. 주석문 처리를 해놓으면 저희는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나중에 쓸 수도 있는 것이고요. 완전히 삭제하는 것보다 남겨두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 밑쪽에 헷갈리지 않게 해당하는 serial 모든 데이터 값은 문자 지우기 하시고요. 다시 시뮬레이션 시작 누르시면 자, LED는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1번 누르겠습니다. 1번 누르고 16, 0, 1. 자, 두 번 눌러주신 것 같아요. 다시 0, 1, 0, 1. 이렇게 toggle 키로 사용을 하면서 리모컨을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조금 민감해서 두 번씩 눌러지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정확하게 한 번씩 눌러지면 toggle 키로 버튼을 한 개 가지고 LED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IR 센서와 리모컨을 가지고 LED를 켜는 걸 했는데요. LED를 여러 개를 사용할 수도 있을 거고요. 꼭 LED뿐만 아니라 저희가 모터를 움직인다든가 또는 RGB LED를 불을 켠다든가 모터를 움직이거나 또는 다른 소리를 낸다든가 이렇게 다양한 리모컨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리모컨을 사용하지 않고 블루투스나 와이파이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블루투스 모듈이죠. 틴커캐드에서는 현재 블루투스 모듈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리모컨으로 사용하는 프로젝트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IR 센서, 그 다음 리모컨, LED 가지고 버튼을 한 개 가지고 toggle하는 방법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11차시의 시뮬레이션을 모두 마쳤는데요. 학습 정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IR 센서와 리모컨의 라이브러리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IR 센서를 통해서 리모컨이 눌러졌을 때 값을 확인했고 그 입력값에 따라서 LED를 제어하고 on off가 하나의 키로 가능한 toggle 키가 가능하도록 프로그래밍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11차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